여러분, 혹시 로또 1등 당첨자들의 공통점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그들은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면 무엇이 그들의 인생을 바꾼 걸까요? 풍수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집과 나가는 집의 차이, 오늘 단 4분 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1. 로또 1등, 정말 풍수 때문일까? 로또 1등 당첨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상하게도 비슷한 패턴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풍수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기운을 가진 집이 많았죠. 과연 이들의 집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2. 로또 1등 당첨자의 집 공통점 3가지. 첫 번째, 현관이 밝고 깨끗하다. 풍수에서는 현관이 돈이 들어오는 입구라고 합니다. 로또 1등 당첨자들의 집을 보면 현관이 항상 밝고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이 어두운 집은 재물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나쁜 기운이 쌓입니다. 꿀팁을 알려드리면 집에 돌아가면 현관을 밝은 LED로 바꾸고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하세요. 두 번째, 집안에 이것이 있다. 로또 당첨자들의 집에는 대부분 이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물과 연결된 아이템. 분수, 어항, 작은 실내 분수, 수반 등. 풍수에서는 물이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집안에 물이 흐르면 돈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항을 두고 싶다면 거실이나 현관 근처 남쪽 방향이 좋습니다. 단 침실에는 절대 두지 마세요. 운이 새어나갑니다. 세 번째, 침실의 침대 방향이 이곳을 향한다. 풍수에서 침대 방향은 재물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로또 1등 당첨자들의 침실을 보면 침대 머리가 이 방향으로 배치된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 방향은 바로 동남쪽, 재물운 상승 방향입니다. 침대 머리를 동남쪽으로 옮기거나 동남쪽 벽에 녹색 식물을 두면 재물운이 강해집니다. 3. 당첨자들이 피해간 집 배치 조심해야 할 것. 첫 번째, 부엌이 집의 정중앙에 있다. 풍수에서 집 중앙은 재물의 심장인데 여기에 부엌이 있으면 재물이 타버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로또 1등 당첨자들 중 부엌이 중앙에 있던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만약 부엌이 중앙에 있다면 부엌에 작은 분수나 물그릇을 놓아 화를 중화시키세요. 두 번째, 거울이 침대와 마주보고 있다. 거울이 침대와 마주보면 기운이 반사되어 재물이 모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걸 몰랐던 사람들 로또 1등 되고도 돈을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데 거울을 옆으로 옮기거나 잘 때는 천으로 덮어두세요. 세 번째, 현관 앞에 이것이 있다. 현관 앞에 이것이 있으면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쓰레기통. 쓰레기는 불필요한 에너지를 상징하기 때문에 현관에 두면 재물운이 막힙니다. 쓰레기통은 가급적 부엌이나 베란다에 두세요. 4. 여러분도 재물운을 올릴 수 있다. 여러분의 집 혹시 로또 1등 당첨자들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나요? 다시 정리하자면 현관이 밝고 깨끗해야 한다. 집 안에 물이 있어야 한다. 침대 방향은 동남쪽이 좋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 여러분도 지금 당장 적용할 수 있습니다. 로또에 당첨되든 안 되든 집을 이렇게 바꾸면 재물운이 좋아지는 건 사실. 오늘 내용이 재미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집 배치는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